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오늘은 토지사용승낙서의 함정 내지는 위험성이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지사용승낙서는 토지 소유자가 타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승낙하는 의사표시를 문서로 작성한 것을 말합니다. 건축법상 건축허가, 주택법상 사업계획 승인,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개발행위 허가 등 각종 토지 관련 개발 행위를 함에 있어서 원래는 해당 부지의 소유권을 확보한 다음에 하는 것이 원칙이나 거의 대부분의 법률은 토지 소유권을 확보하지 아니한 상태에서 토지 사용 승낙만 있어도 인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토지 사용 승낙에 관하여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를 강조드리겠습니다. 첫째, 토지 사용 승낙서는 원칙적으로 당사자 사이에서만 효력이 있고 제3자에게는 효력이 없습니다. 등기부상 표시되는 민법상 지상권이나 전세권과는 전혀 성격이 다릅니다. 토지 사용 승낙은 등기부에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현행법상으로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토지 소유자가 변경이 되면 새로운 토지 소유자로부터 또다시 토지 사용 승낙을 받아야 합니다. 한편 사업자가 변경이 돼도 새로운 사업자는 특별한 예외가 없는 한 토지 소유자로부터 새로이 토지 사용 승낙을 받아야 합니다. 둘째, 토지 사용 승낙서와 관련하여 자주 곤란을 겪는 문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업자들은 건축부지를 매수하여 건물을 건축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들은 대부분 토지 매매 대금을 일시에 준비하지 못하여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일단 계약금만 치른 상태에서 토지 소유자로부터 토지 사용 승낙을 받아 건축 허가를 받은 후에 건물을 건축합니다. 이 경우 매도인은 거의 대부분 아무 문제의식 없이 토지 사용 승낙서를 작성해 줍니다. 그리고 건축 허가를 받으면 은행은 믿고 대출을 해주고, 건축업자는 일단 건축 허가를 받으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건축을 진행하고 건축이 완료된 후 토지 매도인에게 매매 잔금을 지불하고 이전 등기를 경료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토지 사용 승낙을 할 때 토지 소유자의 심정은 만약 토지 사용 승낙을 받은 그 업자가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토지 사용 승낙을 무효로 하고 처음부터 없었던 일로 원상 회복될 것으로 알고 있거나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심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실무상 일반적으로 건축 허가를 받을 때 토지 사용 승낙서를 제출하면 관할 시장 군수는 사용 승낙된 토지 중 진입로로 사용될 부분을 도로로 지정 공고하게 되는데, 일단 도로로 지정 공고가 되면 그 도로를 토지 소유자가 원한다고 해서 도로 지정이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 도로는 이미 불특정 다수인을 위하여 제공되어서 영원히 도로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도로가 아닌 건축부지에 대하여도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바탕으로 일단 건축 허가가 나면 후에 중도금과 잔금을 치르지 않아서 토지 매매 계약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을 때 이미 난 허가가 자동적으로 취소되어 원래대로 회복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이미 토지 사용 승낙에 기하여 해당 토지의 건축 허가가 나면 토지 소유자가 변경되거나 소유자가 사망하여 상속이 되더라도 이미 행정적으로 진행된 건축 허가는 원칙적으로 효력이 그대로 존속합니다. 그 건축 허가를 취소하려면 상당한 홍역을 치루어야 하고, 홍역을 치른다고 해서 건축 허가가 반드시 취소되는 것도 아닙니다. 토지 사용 승낙은 당사자 간의 민법상의 문제이지만 건축 허가 취소 문제는 다수의 일반인이 관련된 행정법상의 문제이기 때문이지요. 건축업자가 제대로 공사를 하여 잔금을 제때에 치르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지만, 만약 건축업자가 고의든 과실이든 부도를 내거나 제3자에게 건물을 매각했을 때 토지대금을 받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는 토지 매매 대금을 받지 못하고 등기부상 소유자로서 재산세는 납부하면서도 소유권 행사는 못하고 토지 점유자를 상대로 사용료만 받아야 하는 그런 곤란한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불이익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토지 사용 승낙서를 작성할 당시에 토지 사용의 범위를 포괄적으로 정할 것이 아니라 허가나 사업 승인 등 특정 목적으로 한정하여 정하고 사용자가 그 목적에 위배할 경우에 대비하여 위반 시 그 무효로 하거나 위약금을 충분히 약정하고 또 유효기간을 명시하여 일정 기간이 경과하면 효력이 없어지는 것으로 하는 등등 조건을 붙여서 승낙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토지 사용 승낙은 유상사용과 무상사용이 있는데 유상사용의 경우에는 사용료를 납부하지 않았을 때 사용 승낙의 철회 사유가 되기 때문에 유상사용을 권해드립니다. 일반적으로 토지 사용 승낙을 필요로 하는 사람은 경험이 많은 사업자이고 사용 승낙을 해주는 사람은 경험이 없는 일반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토지 사용 승낙서를 쉽게 작성해 주셨다가 애를 먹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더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